문재인 조 바이든 대통령이 지난 이십이일 한미정상회담을 통해 사십이 년 묵은 한미 미사일 지침을 철폐하기로 합의하면서 우리의 안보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미사일 지침이 폐지되면 우리의 안보 전략에 맞는 미사일을 사거리, 탄두 제한 등의 성능 제한 없이 개발할 수 있다. 당면 과제인 북한의 핵 도발에 대한 억지력을 높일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사거리를 얼마나 늘리느냐에 따라 한반도 유사시 북중 접경지역, 서해 등을 통한 중국 개입 위험을 최소화하는 확전 통제 효과도 기대할 수도 있다. 이젠 만들 수 있다. 현무오는 중 압박 활용점정. 동쪽 서쪽에서 압박받는 중국. 영국과 프랑스는 핵을 가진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상임이사국이지만 상징적으로 아이씨비엠과 잠수함 발사탄도미사일, 에스엘비엠을 가지고 있을 뿐 아이알비엠은 보유하지 않는다. 중국은 다르다. 아이씨비엠은 이십 기가량만 보유해 혹시 모를 미국의 위협에 대비하고 아이알비엠을 다량 제작했다. 동시에 한국, 대만, 일본 등으로부터 투자받아 경제를 발전시켰다. 아이알비엠 우산에 자신감을 갖게 된 중국은 남중국해와 동중국해, 황해, 심지어 한국 동해까지도 자국의 관심지역이라고 주장하기 시작했다. 일본 열도에서 필리핀으로 이어지는 도련을 임의로 긋고 그 서쪽에선 중국이 패권을 행사하겠다며 에이투 전략을 펼친 것이다. 아이알비엠이 없는 주변국은 중국의 해양굴기에 맞서지 못한 채 입으로만 반중을 웅얼거렸다. 미국은 달랐다. 중국이 불법으로 영해라고 선포한 바다에 미국 군함을 진입시키는 항행의 자유작전을 펼친 것이다. 이에 중국이 반발해 일어난 남중국해 위기가 대만 해협까지 확대된 것이 작금의 미중 갈등이다. 미국과 중국의 갈등 속에서 주변국들의 셈법은 복잡하다. 우선 러시아는 중국에 마냥 우호적이진 않다. 아이엔에프 조약 때문에 한 발이 아이알비엠도 없는 러시아로서는 아이알비엠 강국 중국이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다. 그래서 미국과 함께 중국도 참여한 새로운 아이엔에프 체결을 제의했으나 거절당했다. 미러는 아이엔에프 조약을 폐기했지만 중국은 꿈쩍도 하지 않은 채 지역 패권 전략인 일대일로를 밀고 나갔다. 대만은 어떨까? 상당한 기술을 갖고 있지만 중국과 싸우려 하지 않기에 아이알비엠을 만들 의사가 없다. 일본은 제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전범국림으로 공격무기인 탄도미사일을 개발하지 못한다. 중국에 맞선 유일한 주변국은 비공식 핵보유국 인도였다. 인도는 아그니 등의 아이알비엠을 갖고 있기에 영토 분쟁에서 과감히 중국과 충돌했다. 미국은 한국을 자국산 아이알비엠을 배치할 곳으로 본 것이 분명하다. 공격무기를 배치할 때는 이를 지킬 방어체계부터 갖춰야 한다. 이런 맥락에서 주목할 것이 이천십육 년 북한의 사 차 핵실험 직후 박근혜 당시 대통령이 긴급히 허용한 주한미군의 사드 티에이치에이에이디 고고도미사일 방어체계 배치다. 미국은 자국 영토 괌의 사드 미사일, 일본의 사드 레이더를 배치해놓고 한국에도 사드 배치를 강력히 요구한 바 있다. 박근혜 정부는 이를 허락하지 않다 북한이 핵실험을 한 직후 전격 승인했다. 이천십칠 년 십일월 팔일 문재인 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당시 미국 대통령의 정상회담 후 발표된 공동언론 발표문에는 사드 배치를 확인한 두 정상이 북한 핵미사일 위협에 대응해 억제력 및 방어력을 향상하고자 일본과의 삼 국 간 안보협력을 진전시켜 나간다 는 내용이 있다. 방어체계를 갖췄으니 억제력을 발휘할 공격무기도 배치하겠다는 뜻이 분명하다. 미국은 이를 곧장 행동으로 옮기지 않고 한국의 군사 능력을 속박한 방해물부터 치웠다. 당시 미국은 한국의 미사일 탄두 중량 제한을 해제했다. 이천이십 년 한국은 탄두 중량 이 점 오 티위 현무 사 미사일을 개발했다. 그리고 이번 한미 정상회담으로 마지막 남은 사거리 제한도 해제해 가칭 현무 오 아이알비엠을 개발할 수 있게 됐다. 북한과 중국은 북중 우호조약에 따른 군사동맹이라 북한 정권이 붕괴하면 중국은 군대를 파병할 수도 있다. 현무 오는 그때 중국을 견제하는 효과적인 무기가 될 것이다. 중국과 일본이 바라지 않는 전작권 전환. 미국이 직접 아이알비엠을 배치하지 않았는데도 중국은 조만간 동서로 압박을 받게 됐다. 그런 점에서 이번 한미 공동성명에서 눈여겨볼 대목이 조건에 기초한 전작권 전환이다. 달리 말하면 한국이 조건을 충족하지 못할 경우 미국은 전작권을 돌려주지 않겠다는 뜻이 된다. 전략가들은 전작권 전환을 가장 반대하는 나라는 일본이라고 얘기하곤 한다. 한국군이 전작권을 환수한 후 반일 정권이 들어서면 일본을 위협하거나 공격할 수도 있다고 보기 때문이다. 중국 또한 전작권 전환에 반대한다는 분석이 있다. 남북을 막론해 한국인의 반중 정서도 만만치 않은데 반중 정권이 들어서 대결구도를 만들면 중국도 힘들어질 수 있다. 북한도 한국의 행보를 두고 비슷한 걱정을 할 수 있다. 따라서 미국이 전작권을 갖고 한국을 통제하길 바란다는 것이다. 미국도 막강한 한국군을 활용하기 위해 전작권 전환을 서두르지 않을 개연성이 높다. 한국이 실제 아이알비엠을 생산한다면 어떨까? 압박을 받은 중국이 아이알비엠 생산과 방어망을 확충할 경우 한국에도 큰 부담이 될 수 있다. 이번 공동성명은 물론 이천십칠 년 십일월 공동언론 발표문에도 보건안보라는 표현이 들어갔다. 미국이 중국의 전염병 연구를 파악하고 그것에 대한 대비 전략을 마련했을 수도 있다. 코로나십구는 중국 경제에도 피해를 안겼다. 시노팜 등 중국산 백신의 효용이 낮을 경우 백신 접종을 끝낸 서방 국가들의 경제가 회복될 때 중국만 고립할 수 있다.
소련을 붕괴시킨 경험이 있는 미국은 어디로 튈지 모를 한국을 다루며 중국을 제어하는 이이제이 전략을 준비할 개연성이 높다. 여러 민족으로 구성된 소련은 결국 여러 나라로 쪼개졌다. 중국은 한족 등 오십오 개 민족이 모인 나라인데 미국의 대중 전략이 먹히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 지난해 홍콩 국가보안법으로 홍콩을 지켜냈음에도 중국은 계속 수세에 몰리고 있다. 한국의 현무 마이너스 오가 중국과 북한을 붕괴시키는 활용점정일 수도 있다. 중국과 일본 전체 공격 가능한 현무 마이너스 오 미사일 개발한다. 사거리 삼천 킬로미터. 드디어 미사일 제한 지침이 완전 해제되었다. 우리나라는 이제 미사일 무게와 사거리뿐만 아니라 미사일과 관련된 모든 제한에서 자유롭게 되었다. 미사일 협정 폐지는 지난 이천십팔 년 사거리 팔백 킬로미터까지 무게는 무제한으로 이끌낸 것이 이어 이루어졌다. 사실 사거리 팔백 킬로미터가 가능하다는 것은 실제로는 삼천 킬로미터 이상의 미사일을 확보한 것과 같다. 왜냐하면 무게를 조금만 줄이면 가능하고 또한 개발하면서 팔백 킬로미터까지만 개발하고 말았을 리 없기 때문이다. 미사일 제한 해제의 기술적 의미. 우리나라는 미사일 제한 협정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미사일 연구에 집중했다. 러시아의 미사일 기술을 받아들이고 우리 기술을 접목해서 발전시킴으로 해서 우리나라는 이미 미사일 분야에서 강국이다. 단적인 예로 우리의 현무 삼는 천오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의 목표 건물의 층수와 창문에 정확하게 명중할 수 있다. 탄도미사일도 빌딩 옥상을 통해 들어가서 원하는 층에서 폭발할 수 있다. 이 정도면 기술이면 세계 정상급 기술이라고 할 수 있다. 그런데 미사일 관련 모든 제한이 해지됐다. 따라서 앞으로 지구상 어느 국가라도 공격할 수 있는 미사일을 개발할 수 있게 되었다. 핵탄두, 생화학 탄두, 우라늄 탄두 등의 탄두를 마음만 먹으면 장착할 수 있게 되므로 강력한 공격력을 갖게 되는 것을 의미한다. 드론 또한 제한이 풀리게 되었다. 드론이라고 하면 소형 드론만을 생각하기 쉬운데 미사일과 폭탄을 장착한 공격 드론은 미사일 협정으로 묶여 있었다. 그런데 이제 공격용 무인기를 자유롭게 개발할 수 있게 된 것이다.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잠수함 발사탄도미사일 에스엘비엠, 우주발사체 등을 자유롭게 개발하고 발사할 수 있게 된다. 특히 에스엘비엠 능력을 갖게 된다면 더 이상 어떤 나라도 대한민국을 군사적으로 넘볼 수 없게 된다. 미국은 왜 미사일 사거리 제한을 해제하였나? 먼저는 미사일 사거리 협정은 문재인 정권의 공로다. 팔백 킬로미터 기지 늘린 것도, 국방비 증액으로 미사일 연구를 지원한 것도, 그리고 미사일 협정 완전 폐지도 모두 문재인 정부가 이루어낸 성과다. 보수 정치는 부끄러운 줄 알고 잘한 것은 잘하였다고 칭찬할 줄도 알아야 국민의 지지를 받을 수 있다. 미국이 미사일 협정을 폐지한 것은 너무나 당연하게 우리 정부가 지속적으로 요구해왔기 때문이다. 우리 정부는 지속적으로 미사일 협정 완전 폐지를 요구했다. 우리 정부는 미국에게 미국과 우리의 적국인 북한과 중국은 사거리 제한이 없다는 점과 우리가 중장거리 미사일을 개발한다면 자연스럽게 중국을 견제하는 역할을 한다 는 점을 들었다.
변화하는 국제정세와 성장하는 대한민국의 위상이 이 일을 가능하게 하였다. 미국은 이제 미래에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는 일본이 아니라 대한민국과 손을 잡아야 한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하였다. 일본은 지고 있고 대한민국은 떠오르는 태양이기 때문이다. 현무 마이너스 오 탄도미사일은 언제 개발하나? 현무 마이너스 오는 사거리 삼천 킬로미터 이상의 탄두 중량은 사 톤으로 예상한다. 탄두는 중금속인 우라늄 탄두다. 일각에서는 사실상 이미 개발은 완료하였고 시험 발사만 남았다고 한다. 개발이 완료되었는지 정확하게 알 수 없으나 아마도 거의 개발하였을 확률이 높다. 현무 마이너스 사의 경우도 개발 계획이 나오고 불과 한 달 만에 시험 발사하였다. 이는 이미 개발을 끝내놓고 미국이 사거리 제한을 풀어주기만 기다렸다는 증거다. 현무 마이너스 오도 사실상 개발된 것으로 봐야 할 것이다. 사거리 삼천 킬로미터면 중국과 일본 전역이 사거리 안에 들어온다. 핵무기는 아니지만 무지막지한 파괴력으로 최소한 중국의 주요 군사시설을 초토화할 수 있다. 만일 중국이 우리나라를 공격한다면 중국의 모든 기반시설은 철저하게 파괴될 것이다. 중국이 설령 전쟁에서 이긴다고 해도 중국은 국가 전체가 파괴될 것이다. 우리나라는 이제 새로운 시대를 열게 되었다. 단순히 미사일 사거리만의 문제가 아니라 kf 이십일에서 보듯이 국가 전체의 실제적 위상이 높아진 것이다. 모든 정치권과 정부는 힘을 국력을 모아 미사일 개발과 위성 개발에 전폭적인 지지를 보내야 한다. 우리가 만든 군사위성이 전 세계를 감시할 수 있게 되고 우리 미사일을 세계 어느 곳이든 공격할 수 있게 된다면 우리나라는 사실상 군사적 패권 국가가 된다. 북한이나 일본 따위는 감히 넘볼 수 없는 국가가 되는 것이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